쏘니 전역증은 받았냐? 오늘 전역한 홍철이 손흥민 폭풍 디스한 댓글. 인사이트 전준강 기자. 오늘 전역한 선수는 군 면제를 받은 친구를 어떻게 생각할까? 지난 2018 러시아 월드컵 대표로 선발돼 독일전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남긴 국가대표 홍철이 손흥민의 인스타를 찾아가 짧은 댓글 하나를 남겼다. 홍철은 오늘 전역했다. 당초 전역 날짜는 4일이었지만 국가대표 소집일 때문에 하루 빠르게 전역하는 남다른 혜택을 입었다. 누군가 받은 혜택에 비하면 비할 바 아니지만 3일 손흥민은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과 관련한 소감과 감사 인사를 전했다. 해당 글에는 수많은 스타가 하트를 누르고 댓글을 달았다. 그 가운데는 손흥민처럼 군인이 아닌 사람도 한 명 있었다. 그는 바로 수원 삼성 블루윙즈 소속 홍철이다. 홍철은 손흥민의 글에 쏘니 축하한다. 전역증은 받았냐? 형은 받았어 라는 댓글을 남겼다. 2년간의 군 생활의 노고가 느껴지는 댓글이었다. 사람들은 그 댓글에 무려 1,000개가 넘는 좋아요를 눌러주며 함께 즐거워했다. 한편 홍철은 2016년 12월 5일 상주 상무 프로축구단에 입단했으며 오늘 전역했다. 그는 카메라를 보며 경례하는 사진을 올렸고 드디어 꿈이 현실이 되는 날, 나도 전역했다라는 말을 남겼다. 또한 그는 한 스포츠 전문 기자에게 상주 상무 선수들 머리가 너무 길다. 칼럼으로 한번 혼내달라는 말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홍철은 2018 러시아 월드컵 멤버로 참가했으며 독일전 선발 출전해 상대 공격수 고레츠카와의 스피드 대결에서 압도하며 강한 인상을 남긴 바 있다.